네 조건 PQRS에 대해서 두 개의 명제가 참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여야 될 것은 네가 참임을 보이기 위해서 추가로 필요한 명제가, 참인 명제가 뭔지 골라봅시다. 자, P이면 not Q이다가 참이랬고 not R이면 not S다가 참인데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요걸 원하는데 P이면 R이다가 참임을 원하는 거야. 그럼 여기 참인 명제 두 개 보시면 여기 P가 있고요. 지금 여기 R이 있죠. 그럼 P에서 R로 가주고 싶은 거지. 그러면 요 명제 대우 명제를 쓰시면 어떻게 되나? 자, 요거의 대우 명제는 S이면 R인 거지. 자, 그리고 봤더니 여기 어때요 지금? 여기가 P로 시작해서 여기 R로 가고 싶은 거야. 자, 그럼 이렇게 가려면은 여기 중간에 요렇게 연결돼 주면 되지. 즉 무슨 말이냐면은 자, P이면 자, not Q이다가 참이 되고, 자, not Q이면 S이다가 참이 되고, S이면 R이다 이렇게 참이 되면은 중간에 요게 필요한 거지. 요만큼. 자, 요만큼이 있으면은 P이면 R이다가 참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게 어디 있나 봅시다. Not Q이면 S이다. Not Q면 S이다. 없지요. 그럼 요거의 대우명제를 찾아주면 뭐야? Not S이면 Q이다가 참인 거지. 요런 건 있지 않겠나? 그렇지. 5번에 있겠네. 정답은 5번.